삼성전자 55인치 비즈니스 사이니지 BEC-H TV UHD 4K LED TV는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디테일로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4K UHD 해상도와 선명한 LED 디스플레이 덕분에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텍스트를 구현하여 고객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에너지효율 1등급으로 전기료 걱정을 덜어주면서도 뛰어난 화질을 유지하는 이 제품은 비즈니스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콘텐츠 활용이 가능하여 광고, 안내, 프레젠테이션 등 다목적 사용에 적합하며 신뢰성 높은 품질로 오랜 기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삼성 55인치 TV로 비즈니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